주님을 사랑함으로 거룩한 주로 오신 여러분을 환영합니다. 그리고 좌우의 분하고 이렇게 인사하고 축복합니다. 잘 됩니다. 계속 잘 됩니다. 끝까지 잘 됩니다. 영원토록 잘 됩니다. 에, 첫째 주에 저는 떡 없는 떡집 이런 설교를 했습니다. 그리고 엘샤다이 슈부, 전능하신 하나님이 오라 하시는도다 말씀을 드렸고, 오늘은 목자로 새롭게 인도하신다. 따라해 보실까요? 목자로 새롭게 인도하신다. 오늘 본문은 그의 남편 엘리멜렉이 죽었습니다. 무엇 때문에 죽었는지는 모릅니다. 그리고 십 년이 지나는 가운데 그의 두 아들 말련과 기련이 죽었습니다. 며느리를 보았는데 자녀들은 손자 손녀 없이 시간을 지나는 가운데 아주 처절한 환경에 그들이 이르게 되었습니다. 좋은 시어머니 나오미가, 얘들아, 내가 가정을 꾸려서 사나이를 본다는들 어떻게 대를 잇고 살겠니? 너희들이 너희 고향으로 친정집으로 돌아가라. 살 길을 찾으라고 말하였습니다. 그때 며느리는, 큰 며느리는 꾸벅절을 하고 이제 룻이라는 여인은 그리할 수 없습니다. 어머니의 백성이 나의 백성이 되고 어머니가 가시는 곳에 내가 가고 어머니의 백성이 나의 백성이 될 뿐만 아니라 어머니가 죽어 장사 지내는 곳에 나도 거기에 장사 지내게 될 것입니다. 내가 어머니를 떠나면 하나님 내게 벌 위에 벌을 내리실 것입니다. 갈 수 없습니다. 이렇게 선언하고 결심하는 모습을 바라보고 이 나오미 시, 시어머니가 룻을 데리고 결정을 내리는 것입니다. 어디로? 야, 사람이 어렵고 힘들으면 어디를 가죠? 정말 어렵고 힘들으면 갈 곳이 어디 있는가? 둘 중에 하나일 거예요. 예, 옛날 다시 나의 고향으로 돌아가는 거예요. 어디에? 자기가 살던 땅 베들레헴 떡집으로 다시 돌아가게 된 것입니다. 그리고 이제 기필코 모압 땅, 이방 땅, 하나님을 섬길 수 없는 그 땅에서 다시 빠져나와 엑소더스에서 어디에? 자기가 살던 땅 베들레헴 떡집으로 돌아와서 정착하는 말씀이 오늘 본문의 말씀입니다. 이 장 일 절을 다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나오미의 남편 엘리멜렉의 친족으로 유력한 자가 있으니 그의 이름은 보아스더라.
유력한 자가 있으니 그의 이름은 보아스더라. 이제 보아스를 소개하고 있는 거예요. 새로운 등장인물이 등장하였습니다.
우리의 기대와는 전혀 다른 방법으로 하나님이 이 나오미와 룻을 인도하는 것을 보게 됩니다. 하나님은 차원이 다른 다른 것을 준비하고 축복의 통로가 되도록 이끌고 계십니다. 새로운 등장인물, 사람이 준비되어져 있었습니다. 우리가 잘 알고 있는 바대로 이스라엘 백성들이 애굽에 내려가서 사백 년이 지났습니다. 사백삼십 년이 되어졌을 때 요셉의 공로를 알지 못했던 애굽 왕이 이제 이스라엘 백성들을 괴롭히는 거예요. 고난과 학대와 무시, 그리고 종을 삼아서 마구 인건비를 착취해 가는 거예요. 그게 얼마나 힘들고 어려웠는지 몰라요. 그때 그들이 고역으로 말미암아 하나님께 부르짖고 간구하는 가운데 인물을 준비시키는 거예요. 누구죠? 모세. 물에서 건짐받았다, 이런 뜻을 가진 모세를 예비하시고 준비하신 것입니다. 그리고 그 모세를 통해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그 어렵고 힘들었던 그 땅에서 출애굽을 시키게 되는 것입니다. 새로운 인물을 등장시키는 거예요. 우리가 지금 당장 어려운 이것을 이것을 해결해주고 저것을 해결해주고 이것을 어, 있게 해주시고 이렇게 우리는 생각하지만 그렇게 인도하신 분이 아니시고 사람을, 새로운 등장인물을 준비해 놓으신 것을 알 수 있게 되어집니다. 이 장 일 절을 다시 한번 읽겠습니다. 시작.
나오미의 남편 엘리멜렉의 친족으로 유력한 자가 있으니
됐습니다. 친족으로 무슨 자가 있었으니 유력한 자가, 유력한 자, 유력한 자라는 말은 세력과 재물과 그리고 에비멜렉, 아비멜렉에서 제일 가까운 사람, 남자가 바로 보아스라는 사람입니다. 이 사람은 말씀에 순종하는 사람이고 훈련된 사람입니다. 그리고 이 사람을 이렇게 두 여인, 홀로 된 두 여인을 감당해주고도 돌봐주고도 남을 만한 능력 있는 사람을 준비해 놓은 거예요. 그리고 우리 인생길에 좋은 사람을 <laughs> 만나면 내 인생길이 피는 거예요. 이 문제를 해결해주고 이 문제 가운데 넉넉히 해결해 줄 수 있는 사람을 등장시켜 주시는 거예요. 준비시켜 줬다는 말이죠. 그냥 이들은 망해서 어? 집안이 완전히 송두리째 망해서 소망이 없을 가운데 베들레헴으로 돌아온 것뿐입니다. 베들레헴으로 돌아온 것뿐인데 뭐가 있겠습니까? 어, 식량도 없을 것이고 살 집도 없을 것이고 그가 할 수 있는 것은 아무것도 없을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런데 하나님이 유력한 사람, 부호인 보아스를 준비해 놓으신 것입니다. 다른 차원의 예비하심이 룻에게 있었던 것처럼 우리에게도 있게 될 줄로 믿습니다.
이사야서 오십오 장 팔 절과 구 절을 읽겠습니다. 시작.
이는 내 생각이 너희의 생각과 다르며 내 길은 너희의 길과 다름이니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이는 하늘이 땅보다 높음같이 내 길은 너희의 길보다 높으며 내 생각은 너희의 생각보다 높음이니라.
그렇습니다. 내 생각과 하나님의 생각이 다르고 내 길과 하나님의 길이 다른 것입니다. 이 본문이 우리의 삶을 실감나게 하는 것입니다. 나의 인생 진로를 송두리째 완전히 바꾸어 주시는 우리 하나님의 은혜입니다. 이때 우리가 할 일이 무엇일까요? 그냥 순복하는 거예요. 예, 아멘, Yes. 우리가 no, 싫어요, 아니요 할 수 없어요. 그러면 하나님의 인도하심이 멈추는 거예요. 왜냐하면 그분은 매우 인격적이기 때문에. 우리가 어렸을 때는 아이들 교육을 할 때 강하게 하지만 나이 먹으면 그렇게 못해요. 자, 우리 아들이 대학만 딱 들어가고 난 그 다음서부터 나한테 내가 이렇게 해라 저렇게 한 번, 한 번도 없어요. 그리고 네가 알아서 해. 그리고 그러면 어떻게 하냐면 좋겠습니까? 물으면 조언은 해요. 근데 그렇게 안 해도 그냥 내버려 두는 거예요. 그게 내 마음대로 안 되는 거예요. 이제 네가 하나님과 단둘이 한번 결정해보고 네가 네가 한번 해봐. 네 마음대로 해봐. 어려움을 겪잖아요. 그걸 깨닫는 거지. 우리가 날 늘 잘만 해서 우리의 인생이 복된 것이 아니고 우리가 잘못했을 때에도 하나님의 은혜가 있는 거예요. 실수가 난 다음에도 은혜가 있는 거예요. 하나님의 사람은 하나님이 반드시 이끌어가기 때문에 새로운 차원의 목자로 인도하시는 주님이 우리의 주님인 줄로 믿습니다. 우리가 순복할 수밖에 없는 이유는 하나님의 일하심이 놀랍기 때문입니다. 아무리 어린 자녀들이 똑똑해도, 유치원생이 아무리 똑똑해도 엄마 아버지의 지혜와 지식을 따라갈 수가 없는 것처럼 우리가 아무리 좋은 결정을 내리고 좋은 일을 한다 할지라도 하나님의 일하심하고 우리하고는 비교가 되지 않기 때문인 것입니다. 사람은 유력한 자 벌을 만나고 복되게 사는 자가 있고 집을 나간 둘째 아들처럼 고생하고 살아가는 사람들이 있어요. 제가 목회를 한 교회에서 삼십오 년을 하잖아요. 그러면 예, 성도들이 복되게 살아가는 사람들이 있고 그렇게 심만들게 사는 사람들이 있고 이 둘째 아들처럼 늘 반기를 들고 반골기 지리는 사람들이 있어요. 이런 사람들은 고생하는 거예요. 그런데 괜찮아, 그렇게 해도. 왜냐면 깨달을 날이 있는 거니까. 인생 밑바닥을 가라앉아서 어쩔 바를 모르는 시간들이 있을 때 이 사람이 하나님의 사람이면 하나님을 바라봐. 하나님을 바라봅니다. 그리고 하나님 앞에 납작 엎드린다. 그리고 하나님의 인도하심을 경험하기를 원해서 몸부림을 치는 거예요.
이때 하나님은 우리를 어떤 곳으로, 가장 낮은 곳으로 내리시는 것입니다. 나오미와 룻은 평탄한 길로 인도하지 아니하신 것을 알 수 있게 됩니다. 저 밑바닥으로 인도한 것입니다. 어떤 일을 하고 있죠? 이삭 줍는 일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있어서는 이삭 줍는 일을 하는 사람들은 최하층민들이 하는 일입니다. 과부와 고아를 위하여 이삭을 줍지 말아라. 고아와 과부를 위해서 예, 밭 모퉁이에 곡식들을 베지 말라는 거예요. 왜? 그 사람들이 먹기 위해서. 그리고 예, 나무 높은 곳에 있는 모든 과일들을 다 따지 말라는 거예요. 누구를 위해서? 모든 짐승과 새들을 위해서 먹을 것을 남겨두려는 거예요. 이게 하나님의 말씀인 거예요. 왜냐하면 하나님이 창조한 세계 동물도 새도 사람도 다 하나님이 창조한 것이기 때문에 그 어떤 생명체 하나가 이 땅에서 사라지는 것을 하나님 원치 아니하시는 거예요. 하나님 우리를 사랑하시지만 아멘 해봐요. 새도 사랑하시고 동물도 사랑하시고 가난한 자도 사랑하시고 먹을 것 없는 사람도 사랑하시고 그들에게 먹을 것을 주라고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오늘 본문의 이 장 이 절을 다시 한번 읽어보면 모압 여인 룻이 나오미에게 이르되 원하건대 내가 밭으로 가서 내가 누구에게 은혜를 입으면 그를 따라서 이삭을 줍겠나이다. 따라해 보실까요? 이삭을 줍겠나이다. 이삭을 줍겠나이다. 그렇습니다. 가장 밑바닥, 가장 낮은 곳, 가장 천한 곳, 가장 어려운 곳에서 누구를, 이삭을 줍는 가운데에 유력자를 만나게 된 것입니다. 우리 인생도 최하층에 밑바닥에 있을 때 하나님 만날 수 있는 기회가 많습니다. 그런 분들이 많이 있잖아요. 어, 그 중에 하나도 저가 되지 않겠습니까? 네, 소망이 없을 때, 힘이 없을 때, 포기할 수밖에 없을 때, 그때 은혜를 베풀어 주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우리의 인생을 낮추기도 하시고 높이기도 하시고 강하게 하시기도 하고 예, 약하게도 하시는 거예요. 사람마다 다 다르게 인도하시는 것입니다. 여러분, 혹 열등감이나 비참함이 여러분들을 압도하고 계십니까? 그럼 그때 우리가 하나님의 공동체로 들어가는 거예요. 그리고 하나님의 울타리로 들어가는 거예요. 하나님의 크신 품으로, 하나님의 크신 사랑의 품으로 안길 수 있는 시간이에요. 여러분, 자녀들을 양육하고 교육할 때 애들이 힘들고 그럴 때 여러분, 아, 여러분 품으로 안기잖아요. 바로 그런 거예요. 바로 그런 역사가 있는 것입니다. 예, 하나님이 나에게 주셨던 말씀들을 계속 떠올리고 기억, 기억하는 거예요. 여러분, 요셉이 힘들 때는 뭘 기억했죠? 야, 앞으로 예, 니네 아버지가 너한테 저럴 날이 있어. 니네 어머니가 너한테 저럴 날이 있다고. 니네 열한 형제들이 너한테 저럴 날이 있어. 근데 걱정하지 마. 하늘의 별들, 하늘의 태양과 별, 달이 너한테 저럴 날이 있어. 이거를 말씀을 묵상하는 거예요.
그럼 나는 어떻게 버텼나? 어떻게 내가 한 치의 양보도 없이 변함없이 오늘까지 달려왔나? 하나님이 말씀하셨거든요. 내 금식하고 철야하는 가운데 목회는 네가 하는 거 아니야. 내가 하는 거야. 내가 한다라고. 이 말씀을 딱 붙잡은 것입니다. 그래, 하나님 하실 거다. 그리고 하나님이 내가 그 수없는 양떼들이 초지에 있는 것을 나한테 보여줘. 이게 뭡니까? 앞으로 너에게 맡길 양들이라고. 그리고 그, 그 야생마들이 떼져 다니는데 내가 로프를 던져가지고 목에 올가미를 쓰고 내가 잡는 거야. 질질 끌려다니는 거예요. 그리고 한 마리를 잡아가지고 목을 끌어당겨가지고 훈련을 시키는 거예요. 그게 준마가 되는 거예요. 그게 뭡니까? 그게 아가서 일 장에 앞으로 너를 준마같이 서게 할 거다. 네가 준마들을 길러낸다는 거예요. 이런 말씀들을 제가 계속 붙잡은 거예요. 그런데 세월 지나가 보니까 그 약속이 이루어져 가는 거예요. 여러분, 하나님이 우리를 인생 최하위 바닥에 눕힐 때가 있어요. 가라앉을 때가 있어요. 그때 하나님과 단둘이 있는 시간이에요. 그때 좋았어요. 왜냐하면 하나님과 있는 시간이 많았기 때문에. 어, 철예배 시간에 간증을 지수자매가 했는데 쭉 간증을 하는데 얘가 처음부터 잘하더라고. 준비를 해서 정예된 간증을 하니까. 그러면서 제자훈련하는 시간에 목사님과 친할 수 있는 시간이었다고. 그래서 내가 마치고 나서 그랬어요. 너 나하고 안 친하니? 나 친하다고 생각하는데 그런데 가까이 있어서 좋았다고. 바로 뭐인 것인가 하면 하나님과 가까이 할 수 있는 시간인 거예요. 이때가 행복한 시간인 거예요. 네 인생이 내 인생이 아니라 내 인생이란다. 그리고 낮은 곳에서 최선을 다하면 좋겠다. 주님 말씀하시는 거예요. 오늘 이 장 삼 절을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룻이 가서 베는 자를 따라 밭에서 이삭을 줍는데 우연히 엘리멜렉의 친족 보아스에게 속한 밭에 이르렀더라.
네, 우연히 우연히 엘리멜렉의 친족 보아스에게 속한 밭에 이르렀더라. 여러분, 우연이란 말이 어디 있겠어요? 우연이란 말을 본문에 쓰고 있지만 우연이가 아니라 하나님의 인도하심입니다. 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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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곳에도 베들레헴에도 많은 사람의 땅이 있었을 거 아닙니까? 그런데 그 땅 주인이 보아스인데 누구랑? 자기 시아버지, 보지도 못했던 시아버지의 시아버지와 제일 가까운 친족 중에 남자인 거예요. 그 밭에 이르러서 이삭을 줍기를 시작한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이 땅을 오늘까지 살아왔는데 만난 사람들이 있어요. 내가 알지도 못하고 이 땅에 태어났는데 제일 먼저 만난 분이 우리 어머니인 거예요. 우리 어머니가 만난 것이 우연입니까? 필연이지. 우리 아버지를 만났어. 그게 필연이지. 이 세상에 우리 어머니 아버지 같은 사람이 누가 있겠어요?
이렇게 하나님은 우리의 만남 가운데 하나님의 거룩한 역사를 감당하게 하실 것입니다. 이 장 칠 절을 보면 그의 말이 나로 베는 자를 따라 단사에서 이삭을 주께 하소서 하였고, 아침부터 와서는 잠시, 잠시 집에서 쉰 후에 지금까지 계속하는 중이니이다. 룻의 됨됨이는 어떤 것입니까? 가장 낮은 곳에서 최선을 다하는 거예요. 한번 따라해 보셔요. 가장 낮은 곳에서 최선을 다하자. 말씀 전해주는 일, 축복해주는 일도 하나님이 기뻐하는 사역입니다. 하나님은 똑똑한 사람만을 기뻐하시는 분은 아닐 것입니다. 최선을 다하는 사람을 가장 기뻐하시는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은 지식이 많고 많은 것을 가진 사람도 필요하고 기뻐하실 것입니다. 그러나 사랑하고 함께 해주는 사람을 더 기뻐하고 즐거워하십니다. 공부 왜 할 거, 하고, 하고 왜 공부하는 것입니까? 공부해서 남 주기 위해서 해야 되는 것 아닙니까? 아, 공부해서 자기만을 위해서 하니까 막 사는 거예요. 요즘 그런 양상들이 한국 사회에 막 두드러지게 나타나고 있어요. 아픔이라고 생각합니다. 직장생활 왜 하는 것입니까? 아, 선계비 벌라고 직장생활 하는 거예요. 하나님의 나라 확장을 위해서. 그러면 하나님이 더 날마다 좋게 해주시고 잘 되게 해주실 줄로 믿습니다. 사업 왜 합니까? 돈 버는 이유가 뭡니까? 그러니까 돈 버는 기계, 요즘은 로봇이 앞으로 일들을 다 대체할 것입니다. 한국에서 만드는 손, 손 로봇이 전 세계 최고로 제일 잘 만들었다는 거예요. 돈 버는 기계로 우리가 인생을 살아야 되고 돈 버는 기계로 사업을 해야 되는 것입니까? 그러면 너무나 수준이 떨어집니다. 하나님의 나라를 위해서 돈을 벌어야 되는 것입니다. 최선을 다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여기 와서 앉아 계신 것이 큰 은혜인 줄로 믿습니다. 이 땅에서 유력한 자 부호를 만나는 것도 우리에게 큰 축복일 것입니다. 또 그렇게 기도하셔야 됩니다. 그러나 더 큰 기도와 더 적극적인 기도는 주여, 내가 부호가 되게 도와주옵소서. 그래서 다른 사람들의 최하층으로 살아가는 그들의 눈물을 닦아주고 축복해주는 사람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더 큰 기도 제목이 우리에게 필요하다면 우리에게 내 인생의 부요, 내 인생의 전반적인 것을 책임져 주시는 부호야 부여이시며 구원자이신 그리스도 예수를 만나셔야 됩니다. 자기 땅에 오매 자기 백성들이 영접하지 아니하였으나 영접하는 자 곧 그 이름을 믿는 자들에게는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권세를 주시는 그 주님 만나셔야 됩니다.
그 주님 만나면 인생의 수고의 짐과 무거운 죄악의 짐이 벗어지는 것입니다. 내가 복음을 부끄러워하지 아니하는 이유는 복음에는 구원을 주신 하나님의 능력이 있기 때문에 그 예수의 복음을 증거하는 일에 내가 부끄럽지 않다고 사도 바울은 고백하고 외치는 것입니다. 거룩한 주일로 오신 여러분, 나는 여러분과 제가 부호이신 그리스도 예수를 만나고 또 부호가 되어져서 눈물을 닦아줄 수 있는 사랑의 거룩한 백성들이 되시기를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